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입니다. 음, 밖에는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리네요. 좀 깜깜하고 밖에 좀 밤이라, 지금은 밤이라 음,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천둥은 안 치는데 여름날 치고는 그렇게 뭐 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비가 오다 보니까. 아, 오늘은 이제 구성학이 세 번째인가 그런 것 같아요. 세 번째. 세 번째 또 집에서 이렇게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우, 이제는 뭐 이 공부를 한 지도 그렇고 내가 동영상을 찍은 지도 그렇고 세월이 좀 꽤 돼서 그런지 어, 뭐 동영상 많이 찍은 거는 꽤 있어요. 뭐 처음 찍을 때보다는 조금씩 좀 많이 나아졌죠. 근데 이제 많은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어, 많이 이제 공부하신 분들 입장 속에서 이제 위주로 어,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생각이 좀 있고, 새로 하시는 분들 입장 속에서는 기존 이제 구성학이 이제 동영상이 한 이삼백 강좌 좀 올라가 있으니까 유튜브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시간을 좀 내서 다시 한번 뭐 새롭게 이제 뭐 기초라 그러나 초, 초급이라 그러나 이거, 이것부터 해볼까 또 생각 중이고, 사실 생각이 많습니다. 아, 근데 눈도 좀 많이 어두워졌어요. 안경을 썼는데도 좀 어두워지고 좀 그러네요. 아, 참, 그리고 이 동영상을 이제 찍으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하기, 뭐 알람 설정 이런 거를 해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이게 혹시 어, 뭐 이렇게 조금 제가 좀 힘을 좀 낸다 그러나요? 아니면 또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 뭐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추천이라 그러나 이렇게 좀 해주시면, 구독하기 이걸 좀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다들 뭐 이렇게 인터넷 시대다 보니까 다들 이제 인터넷을 하시게 돼 있어요. 제가 이제 매번 얘기하지만 인터넷을 통해서 자기 홍보도 해야 되고, 뭐 쉬운 말로 자기의 어떤 모습도 표현을 해야 되고, 이제 구운이 왔기 때문에 서서히 어쩔 수 없습니다. 자기 마케팅을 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 세월의 분이라 그러나 이런 건 이제 지켜, 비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구운이 정말 점점 왔고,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이라는 어떤 통로를 통해서 자기 표현을 다 이제 하시고 있기 때문에, 또는 이제 불꽃 튀는 경쟁을 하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뭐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하게 될 겁니다. 뭐 이 역학 쪽이 아니라 하더라도 색다른 부분도. 아, 오늘은 이제 뭐 몇 번에 걸쳐서 이제 운세나 이런 거를 기본적인 패턴에 대해서 다 얘기를 했습니다. 아, 구성학적인 부분과 사주학적인 부분으로 이제 따져보면 우리가 크게 뭐 그달의 운세, 그 해의 운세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살펴볼 때, 그달의 운세는 이제 뭐 그 해의 이제 각 달의 운세를 보는 거고, 그 해의 운세는 어, 그 해에 오는 간지를 가지고 이제 올해 이제 임인년이니까 임인년이라는 간지가 자기 사주의 명조에서 어떤 이제 형태로 표현되느냐 이렇게 보고서 우리가 이제 간명 내지는 통변 이렇게 하게 돼 있죠. 근데 구성학적인 개념으로는 구성학의 출발이 원래 이제 이게 정의반이라는 거고, 옛날에 이제 한명회라는 분이 이제 했다고 하죠. 이렇게 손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뭐 정의반, 마방지 뭐 가로 세로 이렇게 해서 십오, 십오 이제 더하기가 나오는 이, 이 패턴 속에서 어, 각 궁, 궁에 들어가는 이제 구성 숫자를 통해서 운세 아니면 길흉을 판단했는데, 이것을 뭐 원래는 기문둔갑이라는 어떤 통로에서 이게 이제 나온 거니까, 아, 기문둔갑을 조금 하신 분들 입장 속에서는 아, 이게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홍국기문을 뭐 조금씩 이제 하고 있는데, 홍국기문이나 기문둔갑이나 이 패턴을 보면 구성하고 거의 이제 일맥상통하게, 일맥상통이라 그러면 조금 이제 어 좀 그렇겠죠. 그래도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에 근접할 수 있는 답을 많이 준다, 이렇게 저는 자신 있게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특히나 이제 제가 이제 대구 분들은 몇 분을 이제 가르쳐 봤고, 서울에서는 이제 뭐 지금 수업을 하고 있지만, 제가 일시반이나 그 해, 그 달에 어떤 그날의 어떤 내정법적인 어떤 답을 추론했을 때 정말 정말 소름이 끼칠 정도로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떨어지는 경우가 아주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학이라는 학문을 저는 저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 각자 가리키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통변의 논리가 약간 다르긴 하더라도 어, 뭐 어떤 사건사에 근접하는 방법론에 있어서 그날의 어떤 사건사, 그의 사건사, 그달의 사건사는 많이 근접하게 답을 주더라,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해드리고 싶고, 아, 이달, 올해 뭐 이렇게 보는 것도 많은 정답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올해는 이제 구성 숫자 오가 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전쟁이 온다, 오랫동안 문제가 터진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입장인데, 그럼 달에서는 어떠냐라고 하면 달에서도 역시 그, 그러한 경우의 수를 피해갈 수 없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특히나 이제 이달 같은 경우가, 이달 같은 경우가 이제 중궁에 육이 오면서 지금 많이 겪, 겪고 있지만, 정치적인 문제, 권력자들의 문제가 시끄럽고, 예, 부패했다, 썩었다, 골아프다. 이제 중궁의 숫자가 육이 오면서, 아, 또는 이제 지금 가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 누구라 그러나 이제 가장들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겁니다. 압박감을 받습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그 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본명성 육들 같은 경우가 이제 본명성 육들 같은 경우가 이제 중궁에 떨어지기 때문에 뭐 고질병, 어떤 답답한 문제, 회사에서 그만두겠다, 어떤 기, 기존 갖고 있는 문제의 어떤 문제가 아, 골아픈 형태로 흘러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본명성 육 같은 경우는 구십사 년, 팔십오 년, 그다음 칠십육 년, 육십칠 년, 오십팔 년생들이 이달만큼은 썩 좋지를 않았다, 이렇게 이제 바라볼 수가 있겠죠. 이달만큼은 몸이 좀 피곤할 수 있고, 어, 현존하는 일에 대해서 어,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어, 또는 육이 어, 중궁에 오면서 건궁에 떨어지기 때문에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전적인 부분이나 어, 자금 유통, 이게 이제 막히는 경우가 있죠. 그게, 아, 또는 이제 그 대기업 입장 속에서는 이달만큼은 금전적인 문제, 어떤 환경적인 문제, 직원들의 문제가 시끄럽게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경우의 수가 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달은 여러모로 아, 힘든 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달에는 조금 또 조심해야 되는 사람이 본명성 칠이 되죠. 본명성 칠은 본명성 칠이 이제 육십육 년생이 되고 구십삼 년생이 되고 팔십사 년생이 되고 칠십오 년생이 되고 육십육 년생, 이분들이 어, 건궁에서 이제 칠이 오면서 안판을 맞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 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려운 상황이 와 있다. 건강도 문제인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달만큼은 본명성 육이나 본명성 칠 같은 경우에는 많이 조심하는 달이다. 본명성 육은 이제 뭐 회사를 아니면 직장이죠. 자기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 이런 경우에서도 올 수 있는 경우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가 이제, 이제 본명성이 조금 이제 좋아진다, 아니면 깨진다, 이런 거를 살펴볼 때, 아, 구가 또 팥살이라 그러나요? 이제 구가 또 팥살이 깨져요. 건궁에서, 간궁에서 이제 깨져버리는데, 간궁에서 이렇게 까, 깨져버리면 이제 갈등보다도 환경적인 변화가 많이 생깁니다. 환경적인 변화, 어떤 뭐라 그러나요? 이게 그 만약에 여자들 같은 경우는 좀 위험하죠. 본명성 구가 여자들 같은 경우가 이달은 좀 위험한 달이 됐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달 같은 경우에는 본명성 육, 본명성 칠, 본명성 구는 별로 운이 좋지 않았다. 갈등이 많았다. 힘들었다. 뭐 건강도 문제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이제 좀 좋아졌다라고 할 수 있는 어떤 패턴은 본명성 사는 그나마 새로운 어떤 패턴 속에서 무언가 새롭게 시도하는 시점이다. 아, 아, 뭐야, 새로운 계획을 실천할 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고, 본명성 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지금은 이제 대표적인 주자가 아, 법무부 장관 한동훈 씨가 본명성 사입니다. 그러면 이달에는 음, 새로운 어떤 계획을 실천해서 시작하는 시기가 됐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고, 본명성 사가 이제 개별적인 연도는 이제 팔십칠 년생, 그 다음에 칠십팔 년생, 그 다음에 육십구 년생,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 년생 이분들이 조금 나았고, 새로운 뭔 사업을 벌린다거나 어, 새로운 일을 추진한다거나 이러면 귀인이 올 수 있는 형태가 되었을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본명성이 아, 정위치에 오는 이제 팔월 달이 되는데, 팔월 달, 팔월 달이 이제 무신달이기도 하고, 이때가 이제 연반하고 월반하고 이제 똑같은 경우의 수가 오게 돼 있습니다. 연반하고 월반하고 똑같은 경우. 제가 이제 몇 번 얘기하지만 연월반, 일시반이 이렇게 동일선상에 오면서 취기도 오지만, 아, 이렇게 연월 일시반이 이 중궁에 들어오는 그 시점은 묵었던 문제, 오래됐던 문제, 참았던 문제, 이런 것이 아, 폭발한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거는 사후, 사, 사회에서나 환경적인 요소를 바라보면 상관적 기질이 강해졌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자기 자리에 왔음으로써 이제 내가 대통령이다, 주체자다, 주인이다, 아, 뭐 이런 개념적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이 팔월 달이 조금 위험합니다. 아, 이게 사회적으로 더 혼란해질 수 있고 더 어려울 수 있고 더 힘들 수 있고 각자 사람들과 어떤 마찰이 많이 일어날 수 있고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아, 팔월 달까지 우리가 모두 조심해야 되는 달이 아닌가, 참아야 되는 달이 아닌가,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특히나 본명성 오 같은 경우는, 본명성 오 같은 경우가 아, 좀 중궁에 들어오니까 힘들어지겠죠. 본명성 오 같은 경우는 어, 팔십육 년생, 그 다음에 팔십육 년생, 칠십칠 년생, 그 다음에 육십팔 년생, 그 다음에 육십, 육십, 오십구 년생, 오십구 년생이 되는, 오십구 년생, 오십구 년생, 오십구 년생, 이렇게 오십구 년생, 육십팔 년생 이분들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본명성이 중궁에 들어올 때는 또 말씀드리지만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고 힘듭니다. 칠월 달에 본명성 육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달에 본명성 오가 옵니다. 그 다음에 구월 달에 본명성 사가 옵니다. 그 다음에 본명성 삼이 옵니다. 그 다음에 본명성 이가 옵니다. 본명성 일이 옵니다. 아, 이거는 이제 팔월 달은 본명성 오, 구월 달은 본명성 사, 그 다음에 시월 달은 본명성 삼, 십일월 달은 본명성 이, 십이월 달은 본명성 일, 이렇게 이제 매달 그렇게 힘든 변수를 가져오는 이제 첫 번째 이제 인자가 중궁에 들어오는 인자가 되기 때문에 넓게 봐서, 넓게 봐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칠월 달은 보면서 육이 좀 힘들었다. 팔월 달은 보면서 오가 힘들 거다. 아, 구월 달은 보면서 사가 힘들 거야. 아, 시월 달은 보면서 삼이 힘들 거야. 그 다음에 십일월 달은 보면서 이가, 십이월 달은 보면서 일이 힘들 겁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거는 연반하고 이제 조합을 이루어서 이제 답을 줄 수 있는 건데, 이제 팔월 달 같은 경우는 정의반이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폭발하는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어, 구월 달 같은 경우 본명성 사가 중궁에 갇히게 되는데, 이게 이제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윤석열 씨, 한동훈 씨가 본명성 사예요. 근데 사가 연반에서 오를 만나기 때문에 엄청 힘들고 압박받고 어떤 무거웠던 옛날 문제가 터지고 뭐 이렇게 되는 경우의 수가 되기 때문에 구월 달은 본명성 사가 힘들어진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시월 달은 본명성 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월, 십일월 달은 본명성 이, 이렇게 어려움이 닥칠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 있겠습니다. 아, 뭐 누구 말따나 이건 다 정해진 거기 때문에 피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대로 받아들여야죠. 받아들이고 극복을 해야죠. 극복을 하다가 보면, 아, 뭐 이렇게, 이렇게 꽃도 피고 지는 것처럼 뭐 이렇게 좀 힘든 문제가 있, 있다가도 그, 그 다음에는 좀 좋아지고 그 다음에는 좋아지고 하는데, 워낙 지금 뭐 경제라 그러나 사회적인 경제나 이런 것도 힘들어지고 그래서 약간 좀 아쉬움은 있지만 잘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내가 잘났거나 내 운이 암만 좋아도, 내 운이 암만 뭐 나빠도 사회가 좋아지면 그나마 내가 좋아지는데, 지금 이제 사회가 지금 중궁에 오가 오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시기가 오다 보니까 아, 각 본명성들 나름대로의